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대학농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범입니다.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이 경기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단국대학교의 베스트 오입니다. 송재환, 이경도, 나성호, 이두호, 조재우 이렇게 다섯 명이 먼저 출발합니다.
네, 송재환 선수 포인트 가드고 이, 어, 이경도 선수는 굉장히 그 투맨
고려대학교의 베스트 오입니다. 박무빈, 박정환, 문정현, 여준석, 이두원 이렇게 다섯 명이 먼저 출발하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자, 주희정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는데 오늘 뭐 고려대학교 두 팀의 경기 이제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하얀색 유니폼의 단국대학교가 볼을 먼저 잡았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예, 속공으로 나가는 고려대학교 박무빈 두 점.
네. 네.
아, 박무빈의 속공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이런 선수들하고 같이 뛰다 보니까 네.
예. 자, 블락에 걸렸고요. 조재우가 싸웁니다.
네. 올라가는데 페이크를 써야 됩니다.
오른쪽 문정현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쓰리 포인트 문정현.
뭐 누구 단국대 잘하고 있습니다.
예.
비슷하게 가는 게 네.
와이드 오픈 왼쪽 코너 꽂아 넣습니다. 여준석의 쓰리 포인트.
아, 저 외곽까지 저렇게 잘 들어.
점 안 들어갑니다. 여준석 리바운드 인사이드에서 자, 손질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조재우 선수 그냥 줘야 돼요.
And one.
아, 그렇죠.
조금 더 영리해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 두 개의 파울이거든요.
예. 자, 조재우 개인 바지 쓸 수도 있는데요.
네.
머뭇거림이 좀 느껴집니다. 문정현 두 점.
네.
라인을 뽑아냈고 깊숙이 들어옵니다. 이경도가 올라가 봅니다.
오우.
아, 잘 따라왔어요.
네, 송재환.
나성호 다시 한번 코너로 top으로 나옵니다. 박정환, 박정환, 오호!
네.
그림 같은 아름다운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박정환 선수 스텝은 좀 너무나 예뻤어요. 자, 조재우 싸웁니다.
어우.
두 점.
조재우 선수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렇죠. 나성호가 쏩니다.
들어가나요?
나성호! 어우, 들어갑니다.
어우! 야, 나성호.
<laughs> 박정환 바운드 패스 인사이드에서 여준현 차분하게 마무리합니다.
네. 아, 박정환 선수.
박무빈입니다. 바운드 패스 여준현, 여준석 외곽. 자, 박정환 pull-up jumper 슛까지 정확합니다.
네.
이두호. 자, 이 초, 일 초 안쪽 쏩니다.
아.
Fadeaway. 오!
아우!
나성호!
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어, 지금 여준석 앞에 두고 지금 fade. 예, 이제 일 쿼터 마무리됐습니다. 이십이 대 십칠, 다섯 포인트 차입니다. 자, 이제 이 쿼터로 경기는 접어듭니다. 단국대학교 이경도입니다. 대학교 달립니다. 아, 놓쳤어요. 옆을 보다 놓치고 맙니다. 자, 박준영 림으로 향해 갑니다. 두 점 득점.
네, 좋았어요. 어, 힘만 있으면 돼요.
그럼요. 그렇죠.
네.
자, 박무빈 쏩니다. 석점.
어우, 좋았어요.
오! 박무빈 쓰리 포인트.
그렇죠. 박무빈 좋죠.
석점도 찬스에 많이 있었고요. 높게 여준석 두 점.
어우. 네.
돌파 옆으로, 그리고 여기까지 연결이 되는군요.
네.
오른쪽으로 A 사이드. 박준영이 싸워주다가 여준석이 돌아 나왔어요.
어우, 좋았어요.
석점 정확합니다.
네.
석점 여준석. 패스가 또 연결이 됐고 정확하게 성공했던 여준석입니다. 자, 힘에 밀렸어요. 다시 한번 가봅니다.
네.
조재호 두 점.
이게 지금 포지션이
꼈어요. 고려대가 공격으로 갑니다. 박정환 오른쪽 레이업 두 점.
네. 아.
망설임 없는 박정환의 패스 마무리는 박무빈입니다.
저.
아, 길목에 박무빈이 스피드로 젖혀내면서 득점.
네. 빠르죠.
대단합니다.
네.
박무빈. 삼입니다. 삼십팔 대 이십삼. 점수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어우, 좋았어요.
아우, 석점 이경도.
그 이경도 선수가 two man
자, 문정현 림으로 향합니다. 본인이 직접 다시 갑니다.
다시 왔죠.
두 점.
야, 문정현 선수의 그 몸 밸런스가 안 됐었거든요.
자, 경쟁에서 이겨내는
아, 네.
예, 박무빈 달려갑니다. 두, 두 점.
박, 박무빈 선수가 이 그 많이 뛰더라고요.
예.
열심히 뛰니까.
네, 약간 번아웃이 좀 된 것 같아요. 여준형 두 점.
네. 좋았습니다. 네.
자, 야, 이걸 이렇게 이겨내면서 나옵니다. 순식간에 outnumber 레이업 두 점.
네.
문정현. 그러면 이제 공간도 한정적이고 수비는 또 있고요.
네, 저번에 내가 만나서 앞에 있길래 얘기를 해줬거든요.
예.
네.
자, 석점이 나왔습니다. 책이 또 김태환이에요. 김태환 block shot 만들어냅니다.
아우!
아, 허진석이었어요.
네. 어우, 좋았어요.
허진석의 block shot. 김태환 직접 올립니다.
네.
아, 정확합니다. 그렇죠. 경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야, 들어갑니다. 빙글빙글. 박준영의 두 점. 송재환 외곽 나성호 오른쪽 코너입니다.
어우, 좋았어요.
쓰리 포인트.
네.
자, 어찌됐든 나성호가 이런 점수들을 많이 올려내면서 계속 다음 경기까지 갈, 끌고 가야 됩니다.
아, 그러면. 네.
이번엔 김태훈의 석점.
그렇죠. 있습니다. 그리고 단국대는 좀 조재호 선수.
그렇습니다. 가장 어떤 종목보다 가장 학교 학생들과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쏘지 않고 접근.
아, <laughs> 정말 화려하게 패스를 주고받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무리 짓는 박무빈의 석점.
그러니까 문정현
박무빈의 반칙이 좀 많아졌어요. 조재우 잘 돌아섰습니다.
조재호 선수가 워낙에 또
정환, 박무빈 반대편 연결 여준석 쏩니다.
아우
여준석 후반 들어 첫 볼터치인데 이어받는 박무빈 더블 클러치 안 들어가요. 그러나 여준석이 있었습니다.
네
And one! 뛰고 나서 보니까 여준석이었어요.
그렇죠.
네.
네, 높아요. 그 페이크 없이 바로 올라가네요.
Post up 조재우가 고군분투 올립니다. 두 점.
네, 지금 보니까 석...
조재우가 문정현을 자신있게 접근을 합니다. 잘 돌아섰고요. 그러나 여준석 앞에 있어요. 조재우 두 점 득점.
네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또 조재우가 사 학년이잖아요. 많은 또 프로 관계자들이 보고 있는데 도움이 돼요. 어필이 됩니다.
네,
김재현의 석점. 김태훈 직접 올립니다. Block shot. 아, 조재우.
조재호 선수가 크기 크죠.
예. 자, shot clock은 이 초. 김재현 오른쪽 shot clock 이 초, 일 초 던져야죠. Floater 득점.
네. 아, 시간을
엄청난 득점을 해내고 있고요. Block shot.
어우, 좋았어요.
아, 뚫어냈군요.
네, 이경도 선수가
자, 매끄럽게 돌아가지 않았고요. 윤성혁이 던집니다.
오, 들었어요.
석점.
네.
석점 실수로 대학 무대 첫 득점을 신고했습니다. 김태환.
아우, 빨라요.
오!
네, 좋습니다.
예. 조재우입니다. 조재우 직접 올립니다.
어우, 좋았어요.
두 점.
네.
조재우가 오늘 경기 본인 득점 스무 점을 넘겼습니다.
네.
그리고 삼 쿼터 마무리 칠십삼 대 사십육으로 삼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삼 쿼터에 들어서 시, 어, 실책이 하나도 없었어요.
않았는데 일 년 사이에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석점 쏩니다.
네.
아, 김태환 쓰리 포인트.
자, 재환 선수 좋습니다.
다시 단국대학교 조재우입니다. 조재우 정확합니다.
네.
어, 조재우가 이번 시즌 왼쪽입니다. 아, 쏘지 않았어요.
아, 윤상혁 선수가 하나 있는데요. 삼 점이.
그럼요.
어우.
자, 좋은 득점 조재우 않았습니다.
조재우 선수.
조재우 양준 상대로 자신이 있습니다.
네.
가볍게 두 점, 스물일곱 점 차.
자, 사.
오, 안 들어갑니다. 조재우 리바운드까지. 그리고 갑니다.
네. 오늘 마음 먹고 하는데요.
예. 자, 오늘 조재우가 모든 걸 다 해내고 있는 단국대학교입니다. 도와줘야죠. 나성호입니다.
어우.
석점. 자, 오늘 단국대학교의 탭아웃. 그러나 단국대학교의 리바운드 김명찬 선수였고요. 조재우 two-hand 덩크.
네. 해야 되는데 힘들어갖고 다리를 못 움직여요.
조재우의 two-hand 덩크.
네.
<laughs> 자, 힘들어도 상황 오면 보여줘야죠.
네.
네.
첼시.
<laughs>
<laughs>
지금 조재호 선수가 계속 지금 득점을 해줬고요.
그렇죠.
네.
자, 그러나 인사이드로 높습니다. 유로 스텝 밟고 올립니다.
네.
김태환. 자, 이렇게 되면 고려대학교가 어, 어쩌면 자, 석점 쐈는데 아, 들어갔네요.
네.
김태환 석점. 쿼터에 열 점 이하로 득점하는 첫 경기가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석점 김태환이 뽑아주면서 열 점은 넘겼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두 팀의 경기 마무리됩니다. 팔십오 대 오십구 고려대학교가 십 연승을 질주합니다.